안녕하세요. 싱가폴사랑입니다. 오늘은 여행의 기다림을 줄여주는 창이공항의 간편한 셀프 체크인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창이공항입니다. 창이공항에 가면 fast 체크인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곳이 우리를 기다림의 줄에서 해방시켜줄 곳입니다. 식당에서 셀프로 물을 떠마시듯이 셀프로 체크인하는 곳인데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천천히 한번 보실까요? 셀프 체크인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기계와 마주하세요. 기계 아래쪽에 여권을 스캔하고 타고 갈 항공이 나오면 터치합니다. 영어나 한국어를 선택해주고 다시 여권을 스캔합니다. 가려고 하는 나라와 도시를 선택합니다. 비행편 정보를 확인하고 계속을 눌러주세요. 자신의 이름이 잘 선택되어 있으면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좌석 정보를 확인하고 붙이는 짐의 개수를 선택합니다. 기다리면 비행기표와 가방에 붙일 태그가 출력됩니다. 태그는 가방 손잡이에 붙여주고 작은 스티커는 비행기표 뒤에 붙여줍니다. 이제 가방을 붙여볼까요? 이곳에 가방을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아까 비행기표 뒤에 붙여놓았던 바코드를 스캔합니다. 비행기 정보와 가방의 무게를 확인합니다. 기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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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면 가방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종이를 받으면 끝입니다. 여기서 팁 하나! 가방을 놓을 때 다른 나라에서 붙인 저 바코드가 있다면 꼭 떼어버리세요. 이 바코드가 잘못 인식되어 제대로 짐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이제 남은 일은 천천히 면세점을 구경하면서 여유를 즐기시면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은 후미님께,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싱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